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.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은 지켜야 할 절기들입니다. 초실절로부터 칠 주가 지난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칠칠절로 지켜야 합니다. 칠칠절은 신약에서는 오순절이라고 부릅니다. 초실절에 보리 추수를 시작해서 칠칠절에 밀 추수를 마치며 안식일과 같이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. 또한 밀 추수를 할 때 가난한 자와 나그네들을 위해 반 모퉁이는 추수하지 말고 남겨두어야 합니다. 칠월은 속죄일과 초막절이 있는 달입니다. 그달 일 일은 나팔을 불어 그 시작을 알려야 합니다. 그날은 모든 노동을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 성회로 모여 화제를 드려야 합니다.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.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새로운 하루와 한 주와 한 달을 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